안녕하세요. 영화리뷰어 시민케이크입니다. 오늘은 후뢰시맨의 찐팬이라면 쉽게 풀 수 있는 방정식 문제들을 만들어봤습니다. 이름하여 후뢰시맨 수전사들의 유전자 방정식. 후레시맨의 적 메스 제국은 다양한 생물들의 유전자를 결합해 수전사를 만드는데요. 메스 제국 악당들이 들어간 방정식을 보고 물음표에 들어가는 캐릭터가 무엇인지 맞추시면 됩니다. 각 영상마다 5초씩 고정한 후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문제의 정답과 해설은 영상의 뒷부분에 있습니다. 그러면 후뢰시맨 수전사들의 유전자 방정식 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중 물음표 안에 들어가야 하는 캐릭터는 몇 번인가요? 다음 중 물음표 안에 들어가야 하는 캐릭터는 몇 번인가요? 다음 중 물음표 안에 들어가야 하는 캐릭터는 몇 번인가요? 다음 중 물음표 안에 들어가야 하는 캐릭터는 몇 번인가요? 다음 중 물음표 안에 들어가야 하는 캐릭터는 몇 번인가요?
ご覧の通りです。
1번 문제의 정답은 2번 수전사 자 우르키르입니다. 후뢰시맨 34화에서 우르크와 키르트의 유전자를 가진 수전사 우르키르가 등장하는데요. 우르크와 키르트의 몸 안에 분리되어 숨었다가 우르크와 키르트가 다시 만나면 모습을 드러내는 수전사입니다. 2번 문제의 정답은 3번 키르트입니다. 45화에서 케프린은 키르트에게 데우스 유전자를 주입해 데우스 수전사 자 키르토스를 만듭니다. 키르토스는 사람의 젊음을 빼앗아 노화시킨 뒤 파워업하는 수전사입니다. 3번 문제의 정답은 2번 에이리언 헌터 바우라입니다. 44화에서 케프린은 에이리언 헌터인 바우라, 하그, 호, 3인을 납치한 뒤 데우스 유전자를 주입해 수전사 자 타프모스로 만들었습니다. 케라오의 경우 43화에서 먼저 죽었으니까 예외입니다. 4번 문제의 정답은 2번 데우스 수전사 자 네프르스입니다. 네프르스는 46화에서 케프린이 네펠의 유전자와 데우스 유전자를 이용해 만든 수전사인데요. 네프르스는 스스로 자폭해 후레시맨에게 데미지를 주지만 네펠에 의해 계속 부활합니다. 5번 문제의 정답은 1번 보가르단입니다. 48화에서 케프린은 가르단과 데우스 유전자를 결합해 데우스 수전사 자 가르데스로 만듭니다. 중간에 가르데스가 다시 가르단으로 돌아와 실패한 수전사처럼 보였지만 사실 카오라와 가르단이 데우스를 공격하게 만들었던 케프린의 계략이었습니다. 6번 문제의 정답은 1번 데우스 수전사 자 원더르입니다. 우선 방정식 안의 수전사는 12화에 등장했던 수전사 자 기르기스입니다. 기르기스는 원더와 똑같은 5마리의 우주 생명체로 만들어졌는데요. 그래서 원더와 기르기스의 유전자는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더르는 47화에서 케프린이 원더와 데우스 유전자를 결합해 만든 수전사인데요. 원더라의 타임스톱을 강화시켜 시간을 영원히 멈출 수 있습니다.
7번 문제 정답은 2번 데우스 수전사 자 데모스입니다. 후뢰시맨 마지막 화에서 케프린이 최후의 수단으로 남아있는 데우스 유전자와 크라겐을 융합시켜서 만든 수전사인데요. 크라겐의 유전자를 가진 수전사답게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능력을 사용했습니다. 8번 문제의 정답은 3번 우르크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수전사 자키르토스는 키르트와 데우스의 유전자를 결합시킨 수전사입니다. 키르트와 우르크가 합쳐져서 우르키르가 되는 것이니 우르키르에서 우르크를 빼면 키르트가 남고 거기에 데우스 유전자를 결합시켜 키르토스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 9번 문제의 정답은 1번 생명체입니다. 이 생물의 이름은 잘 모르지만 5마리의 우주생물을 합쳐서 원더가 만들어졌는데요. 12화에서 원더 유전자의 비밀이 밝혀지고 47화에서 원더가 사망했을 때 5마리의 우주생물들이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상 후레쉬맨의 찐팬이라면 쉽게 풀 수 있는 방정식들을 나열해봤습니다. 후레쉬맨의 한국 출시 35주년 팬미팅이 끝난 지 일주일이 넘었는데도 그때의 즐거움이 계속 아른거리는데요. 후뢰시맨 관련 리뷰는 일단 이 정도까지 하고 다음에는 다른 전대물과 관련된 영상을 제작해보겠습니다. 이상 영화리뷰어 시민케이 기자 블로거 리키룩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